이건 상황극입니다.
스킵.
아니.
우리는 거지다.
뭔 소리야! 우리 거지 아니야. 우린 금수저다.
사실 우리는 금수저다.
벌써 밤이 됐어.
근데 애들이 막 돈 달라고 해서 막 이러고 있는 건데 우리 떡볶이집 가자.
벌써?
아,
야, 좀만 자고 가자. 밤인데. 아, 맞다. 지금 새벽이구나. 미안. 아, 밤인데? 밤인데? 야, 역시.
지금 새벽 5시야 이 바보 멍충아.
아니야, 밤인데. 지금 밤에 먹는 떡볶이가 제일 맛있지. 밤에만 여는 떡볶이 집 어디 갔냐?
야, 잡아 일로 와봐. 밀어주기.
스킵!
스킵. 친구 화장실 갔네. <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밥 먹으러 오셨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지금 날씨가 춥죠?
네, 한겨울인데 지금 나무집 한 개에서 낮잠만 자고 있어요.
네, 여긴 일단 메뉴가 뭔가요?
낮잠 자다가 밤이 됐어요.
<laughs> 메뉴가 뭔가요?
요거랑 요거, 아, 여기 있는 메뉴판 그대로입니다.
야, 정말 참나무 모목이랑 이거 같이 생겼대요. 다 똑같이 생겼대요.
어떠실래요?
봐주세요. 자, 여기 5만원짜리 64개 드립니다.
어?
어이.
아이고!
<laughs> 깜짝이야, 깜짝이야.
이자 사이마세.
감사합니다. 예.
라이선.
도티님 생각나. 아유.
<laughs> 뭔 소리예요?
도티님 유튜브 크리에이터 몰라요?
알아요. 저 구독 많이 했어요.
저도 구독했어요.
저희 가족은 없어요. <laughs> 안녕 가세요.
여기 왜 치킨이 떨어져 있니? <laughs> 왜 치킨이 떨어져 있지?
아, 내가 먹던 거예요. 제놓으세요. 내놔! <laughs> 내가 거기 흘렸구나.
물량 왜 치킨? 아.
아, 됐다.
<laughs>
<laughs>
이따 먹어라. <laughs>
냈나 먹어라? 니 몇 살이야?
저요? 중이요.
올해?
<laughs> 아니요? 올해 중3. <laughs>
중3?
예.
나는 올해 고3이야. 아버지 말고 가.
예.
빠이.
아, 저 친구 안 오네. 안 와.
어우, 시원해. 어우, 큰 거 봤어. 어우, 변비 탈출했다.
이럴 젠장.
안녕? 왜?
야, 아줌마! 아저씨 갔어, 이미.
어?
야, 한국 오는 사이에 갔다고!
아, 아저씨! 너.
내가 그래서 화났지. <laughs> 자, 이거 먹어. 벽돌인지 모르겠어, 나도 그냥.
이거 모형 아니야?
아니야, 이 모형 아니야. 이거는, 이거 모양의 떡볶이야.
난 떡볶이 싫어. 나 어묵 사달라고 아, 나라 라면, 나, 라떡이 사달라고 했잖아.
이거밖에 없었어. <laughs>
아, 그래? 그럼, 잠깐만, 이거 라떡인데?
이런 바보 같은 놈!
너가 해야지! 야, 우리 집에 가자!
지워져.
집 어딘지 까먹었다. <laughs> 집을 까먹는 아이가 있을까?
너
TNT 일어나고 싶어. 갑자기 발판 말려니까.
죽인다.
너 왜 돈을 던지니?
어? 나 돈 던진 적 없어.
이거 돈은 뭐야 이거? 내가 5만 아, 가지게 가지 마라.
아, 니 돌머리야. 쟤네.
아, 진짜. 아, 야, 너 왜 돈을 흘리고 가냐?
안 흘렸다니까 그러네.
이 5만원짜리 뭐야 이거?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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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해당했는데.
알았어.
<laughs> 피가 몇 칸 달았어?
집도 얻었는데 회복이나 설치해야지. 어, 진짜 따뜻하다 근데. 아, 하지마. 아, 엉덩이 불 붙어서? 엉덩이 탈까 봐.
살해 시켜줄까? 살해? 살해 당해줄까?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야, 나 오늘, 오면,
아.
자. 야, 나 오면서 치킨 주웠는데 나 혼자 먹는다.
내가 아까 준 거 같은데.
아니야, 이거 내가 그 아저씨가 나한테, 그 아저씨도 나한테 화장실 가면서 나한테 줬어.
야, 근데 그 아저씨 있잖아.
아.
넌 똑같이 생겼다?
에? 도플갱어인가?
도플갱어 본 사람은 죽는다고 합니다. 어. 너 도플갱어지? 어? 우리 친구 죽였지? 일로와!
아! 아니야. 내가 네 친구거든? 씨.
그 아까 시에 발 붙이면은 내 친구에 맞아. 근데 발이 안 붙였으면 죽인 거야.
죽인다.
<laughs>
하지 좀 마, 씨!
아, 나 죽겠네. 아, 치킨으로 때린다. 치킨으로 때린다.
치킨 싸라고!
<laughs> 치킨
치킨 싸라고! 치킨 싸라고! 근데 맛있지?
맛있어. <laughs> 아, 근데 육즙이 흘렀어, 내 머리에. 아.
야, 기름 쫙!
아, 때리지 못해.
저 사람 어디 갔어? 어? 야, 빨리 일단 나 떡이나 먹자.
아, 배불러. 야, 오늘은 이 이상한 집에 한번 가볼 거야.
오케이. 어, 왔당. 근데 친구는 어디 갔는지 뭐 안 보이고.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옆집에 사는 분 아니세요?
네.
네. 날씨가 참 춥죠?
근데 갑자기 왜 때리세요?
여기 구멍 뚫려 있어. 바람 다 들어와.
어디요?
멍이야. <laughs>
아니, 처음 본 사람한테는 존댓말 써야지. 이 사람 바보. 근데 오늘 영하 3도예요.
예, 알아요. 왜 왔어요, 근데 우리 집에? 예?
그냥 왔어요.
이유 있어요?
없어요. 아, 맞다. 새로 이사 왔죠?
예, 아닌데요. 산지 1년 됐는데요. 바보야. <laughs>
그래요? 미안합니다.
죽어, 죽어.
대신 치킨 줄게요.
치킨 내놔.
가족들과 맛있게 먹으세요. 안녕.
네.
아, 갑자기 왜 엉덩이가 뜨거? 아! 그 친구. 야, 저 히켄 에이스다! 일어나, 친구! 야, 엉덩이가 불렀어!
아, 벌떡! 아, 벌떡, 벌떡! 아.
야, 제 엉덩이 불렀어!
응?
야, 안 났네. 잠깐만, 우리 집 구멍 뚫렸어!
<laughs> 원래 뚫려 있었던 그거.
야, 우리 이사 갈래?
그거 내가 사촌 동생이 왔는, 그래, 이사가자. 따라와.
좋은 집으로 이사 가. 아, 잠깐, 잠깐, 잠깐.
나는 그냥 뛴다. 야생도 해봤다. 맨손으로 나무를 캐봤다. 이쯤은 별거 아니다.
그런 게. 야, 우리 제일 비싼 다이아 집으로 갈래?
그래, 어차피 우린 부자야. 저 친구는 또 어디로 갔고? 안녕하세요.
잠깐만, 안녕하세요.
<laughs> 자다 이제 일어나신 것 같은데 침 흘리고 계시는데 저를 닦아요.
나가세요.
나에게 나 5만원짜리 64개가 있다.
안 사요, 안 사요, 안 사요.
응, 5만원짜리 64개야.
안 산다고. 아, 뭐, 와, 집 사러 오셨어요? 아, 나는 또, 나한테 뭐 물품 사러 오는 줄 알았네.
저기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50만원짜리가 지금 제 64개가 있는데 지금 저한테 까부시면서 아주 그냥 이 시체를 날려버릴 수가 있어요. <laughs>
이거 제 전재산으로 산 건데요?
저 그지 이거 구멍 뚫려 있는데요?
네.
일단은 집을 사겠습니다.
어디요? 어딘요?
여기 다이아요. 빌딩이요.
비쌀 텐데.
자, 여기 50만원짜리 64개요.
떡볶이 64개랑 50만원 64개입니다.
자, 여기 떡볶이.
오늘 안 금, 뭐야?
뭐요?
아, 좋구나. 죄송합니다. 자, 집 가지세요.
뭐요? 네.
역시 친구 몰래 놀이공원 가는 게 꿀잼이다.
다 들린다.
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적었어. 나 이거 속마음이었어.
<laughs> 근데 왜 다 들리냐? 어쨌든 내가 이 집을 샀다네.
나 놀이공원 재밌었다.
죽고 싶지? 죽고 싶지?
<laughs> 나 혼자 놀이공원 가고 미안해.
일단은 한번 직접 가볼까? 오, 9층이요.
야, 우리 몇 층이니?
우리 다 샀어, 내가.
야, 우리 4층 아니니? 아, 우리 옥상이잖아, 바보야.
우리 주 4짜니? 주 4짜리 4층인데?
우리 4학년이잖아.
뭐라는 거야?
뻥이야, 미안.
아까 내가 분명히 중 2, 3이라고 아저씨한테 말했는데 네가 그렇게 하면은 우리가 이거 그 컨텐츠 들어가면 안 되잖니.
<laughs> 알겠어, 미안해.
자, 여러분의 기억을 지우겠습니다. 레드 선! <laughs> 자, 아무것도 아니야.
야, 너 뭐 한 거니?
연극 연습이야. 올라가는데 죽을 것 같아. 여기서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
죽인다.
<laughs> 아!
따상. 아씨. <laughs> 둘 다 보러 가볼래?
야, 그냥 때리지 말고 가자.
그래.
아, 미안, 실수로 때렸어, 이거 진짜.
아이고, 미안. 나도 실수로 때렸어.
치고 있는 거 다 안다. 치고 있는 거 다 안다.
나 지금 안 치고 있어요.
거리가 좁혀지자마자. 응.
여기 집이 아니잖아. 헬기장이야. 내가 다 한 칸 밑인가 봐.
바보 아니야? 옥상 가자고 하더니 진짜 옥상을 왔어. 어둠 야외에서 횃불 설치해.
진짜.
나가.
미안해.
나가, 이거 내가 산 집이야. 나가!
거기 내 돈도 있었잖아.
니가 내 돈
횃불라이더!
미쳤나봐. <laughs> 닭고기 줄 테니까 그만해.
횃불 설치하고 있었잖아.
진짜 띄엄띄엄 설치했다.
다 했다.
뭐야, 61개를 다 해, 64개를 다 했어?
응. 아, 60개를 했는데?
아, 그래? 60개를 다 막 사여볼까? 1, 2, 3, 4, 5, 58, 59, 60.
아, 꿀맛이죠.
아!
친구! 간다! 라볶이로 때리기!
닭고기로 때려줄까? 닭고기 잘하고 치는 애 힘! 뭐하세요?
붓기!
잠깐만, 여기, 응?
I will be back.
여기 서 있어봐, 여기 서 있어봐.
어때?
여기 서 있어봐, 여기.
잠깐만. 서 있었어.
여기 서 있어봐.
나 혼자만의 근거를 이제.
<laughs>
나 좀 도와줘!
내 죽이면 되겠지? <laughs>
고마워.
진짜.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아, 똑바로 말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마크TV 구독!
자, 그러면 이제 떨어지면서 클로징 합시다.
아, 저 그리고 전투기 치면 나오는 거 참고.
그럼 저는 민트TV 쳐서 안 나오면은, 아, <laughs> 민트 쳐서 나오니까 구독해주세요! 아!
저도 구독!